이 옆에서 아까 제가 찡 해가지고 그 뼈, 뼈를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 뼈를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지금 이 lordosis가 급해졌죠.
네.
그러니까 이분이, 이분은 그 수직으로 서려고 하나 뒤로 젖혀진 상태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있냐면 대퇴 근육을 사용해서 이 베이스를 앞으로 밀고 그걸 사용, 이용해서 얘는 뒤로 이렇게 앞뒤로 어, 균형을 맞추고 있거든요. 근데 균형은 뭐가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중심이 없으면. 그러니까 중심축이 없는 상태에서는 균형은 어, 운동에서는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다리는 앞쪽으로 머리는 뒤쪽으로 하고 있는 거는 보상하는 거예요. 서로. 안 넘어지려고. 네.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먼저 중심축을 세울 일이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게 여기예요. 이 골반과, 그래서 오히려 더 일어, 일어났다가 내려갈 때, 자, 일어, 일어서 보세요. 예, 섰다가 내려갈 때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자, 앉아보세요. 예, 이렇게 골반은 뒤, 뒤쪽, 또 전방경사 하면서 흉부를 뒤쪽으로 보내죠. 이, 이런 패턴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내려갈 때, 아까 여러 번, 여러 가지 설명하신 거 있잖아요. 이걸 한 번에 담지 못하거든요. 이 회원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관절 먼저 시작하는 거를 해보세요. 고관절만 먼저 살짝, 예, 이렇게 됐어요. 다시 고관절 살짝 더, 예, 다시 고관절. 그러면서 이 얘를 전방경사 시키니까 어떻게 하냐면 피에스아이에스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보세요. 고, 고, 예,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흉곽을 모으고 살짝 앞으로, 이 흉, 예, 됐어요. 자, 여기서 고관절을 살짝 더 접어 볼게요. 예, 그렇지. 다시 흉곽을 모으고 앞으로, 예. 이제 꼬리뼈가 수직 아래로 내려갑니다.
죄송한데 저 거울 좀 봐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자, 근데 느낌이 너무 좋죠?
허리는 좀 타이트한 게 좀 긴장감이 좀 사라져.
예. 없어졌죠. 예. 근데 거울을 하나도 안 중요해요. 선생님이 지금 느끼시는 게 훨씬 중요해요. 예. 자, 거울 저거 가짜예요. 저거. 예. 자, 흉곽을 모으고 살짝 앞으로, 예. 자, 이제 꼬리뼈를 수직 아래로 내리세요. 그렇지. 자, 이제 고관절을 먼저 접으세요. 고관절을 더, 예, 됐어. 다시 여기서 이제 아까 습관이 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스모는 요 위에서 해야 돼요. 더 이제 더 일어서세요. 자, 흉곽을 모으고 앞쪽으로 조금 굽혀보세요. 상체를 더, 상체를 더 굽혀, 예. 자, 이제 피에스아이에스하고 좌골이 아래쪽으로 수직으로 내려가는데 어떻게 하냐면 고관절을 먼저 접는 거예요. 고관절만 살짝. 예, 그렇죠. 고관절 살짝, 고관절 살짝. 대퇴는 신경도 쓰지 마세요. 고관절 살짝. 예. 앞으로 조금 더 숙여볼게요. 예. 이렇게. 예.
이걸 유지하고 내려갈 수 있으면 좋고요.
음.
지금 이제 뒤로 넘어지지 않잖아요, 이분이. 예.
근데 처음 계실 때부터 약간 전방경사 형태를 띠고 계셨잖아요.
네.
그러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잡아두고 내려가면은 조금 더 수,
그럴 수도 있죠. 네.
수월한가요?
네.
그럼 요, 요추가 플랫해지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자꾸 숙이면?
아니에요. 선생님은 과하세요.
과해요? 엉덩이가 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허리가 요추가 전만 이렇게 있어요?
네. 왜냐면 근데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면 선생님 생각에 그것이 바르다고 생각하셔서.
음,
그래서 말을 안 들어, 그, 안 받아들이는 거군요. 왜냐면, 요, 아, 이건가 보다 계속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 필을 얘기하셨죠. 느낌이 요추가 탁 플랫하게 일자가 된 느낌이 들어서 네.
그렇죠. 네. 그게, 그거, 그 필이 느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그 필이 오면 선생님 어떻게 하냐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펴려고.
그렇죠. 그게 센스가 없는 거죠. 네. 그 상태인 거예요. 근데 좀 전에는 편하게 느껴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예요. 내가 느끼는 건 편한 거예요. 근데 안다고 생각하는 건, 어, 이러면 플랫해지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이 말이 들어와도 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간 거죠. 예.
티칭을 할 때.